안녕하세요. SK 주식회사 C&C Cloud Z CARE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장애 전파 서비스인 Opsgenie로부터 알림을 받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애플리케이션 담당자와 디티 플랫폼 서비스 운영 담당자는 장애 발생 시 Opsgenie로부터 전화, 문자, 이메일 등을 통하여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Opsgenie는 초대 기반으로 가입 가능한 서비스로 먼저 Cloud Z CARE 운영자가 사용자 등록을 위한 초대 메일을 공식적인 업무 메일로 발송합니다. Opsgenie에서 받은 초대 메일의 링크를 클릭하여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Settings 메뉴에서 Profile Settings와 Notifications 설정을 완료하면 장애 발생 시 즉시 내용을 전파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Profile Settings와 Notifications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Profile 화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좌측 대메뉴의 Settings를 누른 후 Profile Settings 메뉴를 클릭합니다. Profile은 우측 상단의 Edit Profile을 통해 설정할 수 있습니다. 로그인 이메일은 Opsgenie 로그인 시 사용하는 이메일이며 장애 알림 수신 담당자 변경 등 필요시 이메일과 패스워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최초 가입과 마찬가지로 인증 이메일이 발송되며 이메일 본문의 링크를 통해 변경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Full name은 이름, 슬래시, 조직명 순으로 작성합니다. Role은 Opsgenie 내의 역할을 의미하며 user로 설정됩니다. 팀 role과는 다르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팀 role은 대메뉴의 Teams에 있는 각 팀 내 role을 의미하며 팀 내의 모든 설정을 할 수 있는 admin과 user로 나뉩니다. Locale과 Your Time Zone은 계정 사용자의 실제 위치로 설정되어야 합니다. Account Time Zone은 케이에스티 서울로 설정되어야 합니다. Teams에는 참여 중인 Opsgenie 팀의 목록이 나타나며 클릭하면 해당 팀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Escalation은 장애 전파 flow를 의미합니다. Escalations에는 본인이 수신하는 escalation들이 표시되며 클릭하면 해당 escalation의 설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스케줄은 설정된 장애 수신 담당 시간을 의미합니다. Schedules에는 본인이 참여 중인 스케줄들이 표시되며 클릭하면 해당 스케줄의 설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Slack 계정과 연동한 경우 Chat Account에 연동한 Slack 계정의 아이디가 나타납니다. Slack에서 슬래시 genie connect를 입력하면 인증 후 Opsgenie 계정과 연동됩니다.
Notification 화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좌측 메뉴에서 Profile Settings 아래에 위치한 Notifications 메뉴를 클릭합니다. 에스엠에스는 문자 알림, Voice는 전화 알림을 뜻합니다. Mobile Applications는 Opsgenie 모바일 앱을 설치하여 로그인 시 자동으로 연결되어 표시됩니다. 이메일, SMS, Voice는 각각 두 개까지 설정하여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최소한 한 개씩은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스엠에스와 Voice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에스엠에스와 Voice 설정 시 국가번호는 팔십이를 선택하고 전화번호의 천영을 제외하고 하이픈 없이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Notification rules에서 alert이나 스케줄의 상태 변경에 따른 알림 수신 방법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위에서 입력한 contact method를 Notification rules에서 설정하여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alert이 생성되었을 때의 룰인 New Alert을 살펴보겠습니다. 위에서 설정한 SMS, Voice가 alert 발생 즉시 알림을 받는 것으로 자동 설정되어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으로 method를 추가할 수 있으며 각 method는 Disable, Edit, Delete가 가능합니다. New Alert의 Voice 설정은 필수로 해주시기 바라며 아래에 있는 각 룰들도 필요에 따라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Opsgenie의 Profile 설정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적시의 장애 알림 및 전파를 위해서는 이 중에서 딱 두 가지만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Notification 메뉴에 있는 Voice 항목, 즉 전화번호 설정입니다. 두 번째, Profile Settings 메뉴에 있는 Teams 항목입니다. 자신이 참여하고 있는 팀들을 확인하여 어떤 알림을 받게 될지 사전에 확인합니다.